해 뜨기 전 항구에서 팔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. 막바지 명태잡이 철입니다. 미끼는 싱싱한 꽁치와 오징어. 집에서 만들어 왔다는데 참 깔끔합니다. 선원들 나이도 젊죠. 날씨가 안 좋았던 탓에 일주일 만에 출어입니다.
期待できると思いますけどね。えー、あと、あとは、ね、運に任せなければ。
명태는 삼백오십 미터 수심에서 신호를 보내왔습니다. 저 바다는 대한민국 동해와 이어지고 있는데 동해에선 왜 명태가 사라진 걸까요? 살아있는 명태. 일본 홋카이도까지 와서야 펄떡이는 명태 얼굴을 보네요. 한 마리 한 마리 주낙으로 건져 올려 그렇게나 싱싱하다는 우리에겐 전설 같은 낚시터입니다. 싱싱함을 보는데 회한이 밀려옵니다.
今なんぼでも行くあれあるから。
사라지기 전 우리 명태들이 보냈을 에스오에스를 떠올리게 됩니다. 한 마리가 백만 개까지도 알을 낳으니 우리가 노가리들까지 싹쓸이만 하지 않았어도 바다는 또 우리에게 명태를 나누어 주지 않았을까요? 일본엔 명태 음식이 다양하지 않아 이렇듯 싱싱한 명태들은 대부분 어묵을 만드는 데 쓰입니다.
あの、メス、オスメス分けるのに、このヒレ、全然違う。
これはちっちゃくて、これがでかい。
そう。で、卵が出てます。
다 먹어야 돼.
このくらいで、えー、ご、ろくねん、ご、ろくねん経ってると思います。このくらいでね。で、大体、うん。これで、さん、よねんくらい。さん、さんさい、よんさい。で、ご、大体ご、ろくねん、ご、ろくさい。大きさが違う。
이날 잡은 명태는 천삼백 킬로그램. 한국의 동해에서 명태가 사라지면서 십분의 일로 줄어든 양입니다.